제가 이제 이메일을 받은 것 중에 그 GST 관련된 부분이 하나 있어서 어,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분은 그 dental lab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이신가 봐요. 근데 어, 처음으로 이제 새롭게 하시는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는 분인데, 보통 이제 dental lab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 인공 치아 같은 거를 만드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이 어, 사실 한국 분들이 손재주가 좋으시니까 어, 그런 것에 그런 이제 비, 어, 인더스트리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리고 또 어, 그런 데서 일하다가 이제 독립해 가지고 자기가 어, 본인이 사업자로 해가지고 어, 본인 비즈니스로 해서 이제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근데 이런 dental lab에서 어, 나온 제품들이 가는 곳이 보통 이제 치과병원, 어, 치과 뭐 클리닉이라든지 뭐 이런 데 들어가겠죠. 근데 아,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치과병원이나 이런 dental clinic 같은 경우는 어, 그 서비스가 의료 서비스다 보니까 사실 지에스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치과 그 클리닉 쪽에서 보면은 뭐 고객한테 지에스티도 안 받고 또 들어오는 것도 뭐 지에스티를 뭐 안 붙여서 뭐 이렇게 공급받고 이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dental lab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이걸 지에스티를 붙여서 해야, 그럼 지에스티를 신고를 해야 되나 등록은 해야 되나 이제 그런 이제 고민이 있으실 수가 있죠. 근데 제가 하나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지에스티는 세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과세가 있고 면세가 있고 영세율이 있습니다. 이거 세 가지가 있는데, 과세는 뭐냐? GST 받고 공제 받고, 그러니까 수익으로 받고 비용으로 공제받고, 이게 이제 과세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수익과 비용 쪽을 봐서 어, 지에스티를 계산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넷 나온 net tax 순 어, 순세금 금액만 이제 납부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이제 GST 과세 사업자고요. GST 면세 사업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의료 영역이라든지 어, 어떤 금융 영역, 이것 이런 경우는 그 공급, 즉 매출할 때 GST 부과를 안 해요. 그런 그리고 비용 부분에 대해서도 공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어, 내 어, 징수도 안 하고 공제도 안 받고, 그게 바로 면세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어, 이 GST 면세 사업자는 공제를 못 받기 때문에 비용 쪽에 그냥 그 부분이 전부 다 비용 처리가 되거나 취득원가 부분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GST 영세율, 요게 이제 특이한 건데 이게 제일 좋은 겁니다. 사실 지에스티만 보면 사업자 입장에서 뭐냐? 지에스티를 부과를 안 해요. 고객한테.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영 퍼센트로 부과를 하는 거예요. 영 퍼센트. 그러니까 뭐 면세나 똑같은 거죠. 영 퍼센트로 부과하는 거예요. 그런데 비용 쪽에서는 또 공제를 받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나, 매출 쪽은 영 퍼센트인데 내가 비용 쪽으로 지출하는 부분은 뭐 지에스티면 오 퍼센트, 에이치에스티면 십삼 퍼센트 이렇게 공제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납부는 안 하고 공제만 받기 때문에 이 경우는 계속 환급만 일어나는 거죠. 어, 이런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은. 그러니까 지에스티를 어, 어차피 과세당국에서는 도, 돌려주는 거기 때문에 GST 번호도 없어도 되고 신고를 뭐 안 해도 되고 이런 사업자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어, 사업자 입장에서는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어, 이런 경우는 반드시 지에스티를 어, 등록을 해서 돌려받으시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dental lab을 하시는 분들은, 분들은 어, 어, 그것이 강제는 아니에요. 지에스티를 그 신고하거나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거든요. 그 안 한다고 뭐 문제가 될 게 없어요. 그렇지만 본인 사업자 어, 입장에서는 어, 그러한 지에스티를 환급받는 기회를 놓치면 안 되니까 반드시 지에스티를 등록을 하고 어, 신고를 어, 하시는 게 좋죠. 그러면은 어, 영세율 적용 되는 게 여기 써 있는데 뭐 기본적인 식제품을 공급을 한다든지 어, 농축산 제품, 또 약을 공급한다든지 그런 서비스, 또 의료장치, 뭐 보청기라든지 인공치아. 그래서 여기 인공치아가 있으니까 이 dental lab에서 하시는 비즈니스는 어, 영세율 대상인 거죠. 또는 이제 캐나다 이외의 지역으로 나가는 운송 서비스, 이런 것들은 어, 특수하게 지에스티가 영세율이에요. Zero rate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 이런 그 매입세액에 대한 어, 아이티씨에 대한 공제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 그 돌려받는 부분이 있으니까 반드시 이런 부분들은 이제 GST 등록을 하시는 게 좋죠. 이런 것은 이제 volunteer registration이 되는 거죠. 예. 자기, 자기가 뭐 삼만 불이 안 되더라도 임의적으로 어, 등록을 해서 어, 나중에 신고 납부하면 어, 일정 세액을 어, 환급받으실 기회가 있습니다.